울지 마라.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. 공연이 오지 않는 천만을 기다리지 마라. 빗길을 걸어가라갈대숲에서 가슴, 넘는도요새가너를보고 있다 가하은하나님긴외로 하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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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. 산 그림자도 외로웠어. 하루에 한 번씩 마을 <laughs> 좀전 에도 <질리도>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. <laughs> <laughs> 아, <진짜. 웃음>